유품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입으로는 오지 마라, 필요 없다, 모진 말을 뱉었어도 남겨진 물건에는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이 지문처럼 묻어있기 마련이죠. 저는 양복 주머니에서 나온 청첩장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. 단순히 찢어진 게 아니었습니다. 자세히 보니 종이의 결이 거칠게 일어나 있었습니다. 한 번 찢은 걸 다시 붙이고 또다시 구겼다가 다시 펴서 테이프를 붙인 흔적. 그건 망설임의 흔적이었습니다. 쓰레기를 거의 다 치웠을 때쯤 곰팡이 핀 벽지 뒤에 숨겨진 낡은 가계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어르신은 글을 잘 모르셨는지 맞춤법이 엉망인 글씨들이 빼곡했습니다. 십월 이일 폐지 삼천 원 범, 지은이 축의금. 십월 오일 점심 안 먹음, 사천 원 저금, 지은이 축의금. 십일월 일일 딸내미 왔다 감. 마지막 기록인 십일월 일일 그날의 페이지는 눈물 자국인지 물에 젖어 쭈글쭈글해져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떨리는 손으로 눌러 쓴 글귀가 보였습니다. 모진 말에서 보냈다. 냄새나는 애비가 가봤자 짐만 된다. 잘 살아라. 제발 나 같은 거 잊고 보란 듯이 잘 살아라. 장면이 그려지는 듯 했습니다. 결혼을 앞두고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 찾아온 딸. 하지만 아버지는 딸이 이 누추한 방에 오래 머무는 것이 싫었을 겁니다. 딸의 옷에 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벨까봐, 자신의 가난이 딸의 행복한 앞날에 흠집이라도 낼까봐.
아버지, 그래도 식장엔 오셔야죠. 남들 보기에.
시끄럽다. 연 끊고 살자 안 했냐? 당장 나가.
아버지는 딸이 건넨 청첩장을 눈앞에서 벅, 벅 찢어버렸을 겁니다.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딸이 자신을 데려가려 할 테니까요. 딸은 울면서 뛰쳐나갔고 아버지는 닫힌 문 뒤에서 딸이 버리고 간 찢어진 청첩장 조각을 주섬주섬 주워 모았겠지요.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테이프를 붙이며 밤새도록 울었을 겁니다. 청소가 끝났습니다. 쓰레기로 가득 찼던 방은 이제 텅 비었습니다. 하지만 어르신이 남긴 사랑의 무게만큼은 이 방을 꽉 채우고도 남았습니다. 저는 캐리어를 들고 일어섰습니다. 집주인은 그거 다 태워버려요. 재수 없게라고 소리쳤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. 이건 쓰레기가 아닙니다. 아버지가 딸에게 전해주지 못한 마지막 혼수니까요. 트럭에 시동을 걸었습니다. 이제 저는 이 슬픈 거짓말의 진실을 알려주러 가야 합니다. 비록 결혼식은 끝났지만 딸은 아직 아버지의 진짜 축사를 듣지 못했으니까요. 지은 씨, 조금만 기다려요. 아버지가 가고 계십니다.